네, 안녕하세요. 달팽이주식 채널 시나브로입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저는 주말에 배스낚시에 갔다가 손맛을 좀 많이 보고 왔거든요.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또 월요일이니까 또 열심히 공부해 봐야 되겠죠. 오늘은 오랜만에 삼성전자와 관련된 좋은 소식이 있어서 한번 전달을 해 드리려고 해요. 재밌게 같이 공부해 보러 가시죠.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저처럼 삼성전자 주식을 보유 중이신 분들이거나 혹은 SK하이닉스 같은 이런 반도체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꽤 많다고 알고 있어요. 빨리 재작년처럼 좀 가자를 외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으면 정말 좋겠는데, 요즘 AI가 되게 열풍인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대표적으로 챗GPT부터 해서 실제로 다양한 분야에서 AI가 많이 도입이 되고 있죠. 의료 쪽만 보더라도 AI가 질병도 진단하고 치료 계획까지 세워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린 투자자잖아요. 금융 쪽도 마찬가지였어요. AI가 금융거래를 감시하면서 그 사기 같은 거 이런 것도 방지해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어떤 AI는요, 이 교통량을 예측을 해가지고 교통체증을 줄이는데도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들 잘 아시는 자율주행도 있죠. 그러니까 AI는 자율주행 자동차를 개발하는 데에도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전반적인 제조 쪽에도 사용이 되고 있고, 정말 AI에 대한 기대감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높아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앞으로 AI라는 건요, 우리 삶의 모든 분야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이 AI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수록 반도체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비례해서 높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흔히 반도체를 4차 산업의 쌀이다 이렇게 말하곤 하잖아요. 근데 이게 점점 현실화가 되어가고 있다는 거죠. 요즘 보면은 미국 주식 중에서도 이제 엔비디아 주식 진짜 핫하잖아요. 옛날에 테슬라 같은 주식이, 그런 뜨거운 주식이 엔비디아가 되어버렸습니다. 아마 주주님들께서는 참 포근한 나날을 보내고 계실 것 같아요. 실적도 지금 높아져가지고 시총도 1조 달러를 돌파해 버렸거든요. 그만큼 주가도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왜 엔비디아에 대해 논하고 있느냐? 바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에까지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줄 수 있는 녀석이기 때문이에요. 챗GPT 같은 핫한 것들 때문에 이 한국 반도체 기업들도 AI에 대한 수혜를 꾸준히 받기 시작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거든요. 일단 AI 하면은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그게 떠오를 거예요. 네, GPU가 떠오르실 겁니다. 인공지능 시대에 꼭 필요한 반도체가 또 이 바로 GPU라는 거죠. AI 시대에 맞게 수요도 요즘 굉장히 폭발적으로 성장 중이라고 해요. 특히 AI와 관련된 서버 쪽에 많이 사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옛날보다 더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 GPU라는 건요, 평균적으로 따지면 일반 반도체보다 연산 성능이 조금 더 높습니다. 병렬로 된 이제 연산 방식이라서 여러 개의 연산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거든요, GPU가.
일반 반도체는 순차적인 연산 방식을 사용하고요. 그래서 GPU는요, AI나 딥러닝, 가상현실이나 증강현실 이런 고성능 연산이 필요한 분야에 이제 주로 사용이 되고 있고 수요가 그만큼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CPU보다 GPU 시장의 성장이 눈에 띄는 겁니다. 반면 일반 반도체는 PC나 노트북, 스마트폰 이런 다양한 전자제품에 두루두루 사용이 되고 있고요. 하지만 걱정은 하지 마세요. 이 GPU라는 것도요, 메모리 반도체를 꼭 필수로 필요로 하는 부품이거든요. 특히 그래픽 처리에 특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양의 데이터를 처리해야 되는 게 바로 이 GPU예요. 그럼 어떤 의미가 있겠어요? 많은 양의 데이터를 처리해야 된다는 소리가. 네, 맞아요. 반도체 투자자분들께서는요, 특히 메모리 반도체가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할 것 같다, 이런 불안감은요, 고이 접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전혀 이런 걱정을 가질 필요가 없거든요. 우리가 생각한 대로 반도체는 미래의 쌀이 맞고요. 수요처는 지금처럼 더 다양해지고 있어요. 4차 산업에 더 다가서면 다가설수록 필요로 할 수밖에 없다는 거거든요. 많은 양의 데이터를 처리해야 되면은 그만큼 메모리 반도체가 많이 필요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걸 통해 돈을 버는 기업들은 당연히 마켓이 계속 성장을 하니까 꾸준히 돈을 벌 수 있겠죠. 우리나라 메모리 반도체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기업들이 대표적인 기업이잖아요. 앞으로 AI 시장이 성장하기 위해선 이제 AI들도 교육을 받아야 돼요. 학습을 시켜야 되겠죠. 근데 이 학습을 시키기 위해서는요, 엄청나게 많은 메모리 반도체가 필요로 하게 됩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메모리 반도체를 필요로 하는 GPU가 앞으로 더 많이 필요로 할 것이다. 이 말이 더 맞는 표현이 될 거예요. 하지만 사실 AI 시장이 앞으로 이제 10년 이상 꾸준히 성장할 시장은 맞는 것 같지만 아직 태동기라고 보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그만큼 여전히 성장 잠재력이 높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 기사를 보니까 어떤 박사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AI가 지금 현재 존재하는 AI들은 강아지만도 못하다, 이렇게 말하는 박사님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박사님은 아직까지 이제 AI들을 아직 걸음마 수준으로밖에 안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막 걸음마를 뗀 학습 단계의 AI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몇 년 이상 이제 충분히 학습된 학습 단계를 잘 거친 이런 AI들은 미래에는 이제 추론 단계에 더 집중하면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은 학습 단계에서 더 유리한 GPU란 제품의 수요가 더 늘어나고 있지만 나중에는 NPU나 TPU 같은 이런 추론에 필요한 칩이 더 많이 필요로 할 수도 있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현재 GPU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긴 하지만 나중에 이제 AI들이 더 이제 추론에 집중해야 될 때 그때는 TPU나 NPU 같은 이런 칩들의 수요가 더 늘어날 수 있다는 소리예요. AI가요, 학습 단계를 거쳐서 추론 단계에 집중해야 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학습 후에 신경망을 구축하게 되는 거죠. 신경망이란 건요, 데이터에 존재하는 패턴을 학습을 해가지고 새로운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그 데이터에 대한 예측을 할 수 있게 해줘요. 예측을. 아무래도 예측이 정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네, 맞아요. 신경망 구축의 품질이, 퀄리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더 공부를 해봤어요. 저는 자나깨나 삼성전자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만년 주주기 때문에 계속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현재 핫한 GPU보다 나중에 NPU나 TPU란 칩이 더 증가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까 AI들이 학습을 하기 시작할 때는 GPU가 더 많이 필요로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최근에 지금 GPU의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죠. 하지만 이제 막바지, 이제 추론 단계에 접어들기 시작할 때는 NPU나 TPU의 수요가 더 증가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미래에 더 기대될 수 있는 이 NPU나 TPU는요, 현재의 GPU보다 더 신경망 쪽, 그러니까 신경망 쪽에 더 중점을 둔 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특히 NPU란 칩은요, 이 신경망 연산에만 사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좋은 소식은 이거예요. 현존하는 GPU에도 많은 메모리 반도체가 들어가고 있지만요, 나중에는 더 수요가 늘어날 수 있는 이 신경망 칩들, NPU, 이 NPU 칩에는 현재의 GPU보다 더 많은 메모리 반도체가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NPU 칩은 신경망 연산에 이제 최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양의 데이터를 처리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데이터들을 저장하고 처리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많은 반도체가 필요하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현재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GPU는요, 그래픽 처리 쪽으로 더 특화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NPU만큼 많은 양의 데이터를 처리할 필요는 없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모리가 많이 들어가는 건 똑같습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더 많은 메모리 반도체가 들어가는 이런 신경망 칩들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시기가 있다라는 거. 삼성전자 주주 입장에선 굉장히 기분 좋은 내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러다가 진짜 다음 슈퍼사이클이 AI 덕분에 올지도 모르는 일이잖아요. 자율주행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결국 반도체 주식은요, 이 장기 투자자라면 꼭 필수로 들고 있어야 되는, 공부를 하면 할수록 필수적인 미래형 주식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영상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반도체 너무 걱정하지 말자. AI 시장이 핫해지고 있고 AI 관련 투자가 급증하는 현재 이 GPU라는 제품의 수요 또한 계속 증가를 하게 되면서 메모리의 수요가 더 증가할 수도 있다. 특히 GPU에 들어가는 HBM 메모리, 한마디로 고대역폭 메모리의 수요는 앞으로 더 증가할 수 있다는 소리다. 비메모리 1위는 TSMC, 2위는 삼성전자지만 메모리 1위는 삼성전자, 2위도 우리나라 SK하이닉스다. 고대역폭 메모리는 그래픽 디램 대비 가격도 높기 때문에 수익성이 좋은 메모리 반도체다. 이 고대역폭 HBM 메모리 반도체를 제일 잘 만들고 제일 품질 좋게 만드는 기업은 우리나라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다. 결국 AI 시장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우리나라 기업들에게도 기회는 반드시 찾아올 수 있을 것이다. 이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반도체에 투자할 수 있으면서도 배당금까지 쏠쏠하게 주는 주식이라면 더 금상첨화가 되겠죠.
제가 삼성전자를 선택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주가도 주가지만 현재 연 1,300만 원의 배당금을 수령받고 있는데요. 물론 모두 삼성전자 주식 하나만으로만 받는 건 아니지만 꽤 많은 일조를 해주고 있는 주식이 바로 제 소중한 삼성전자 주식이기도 합니다. 팔지 않아도 노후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배당에 초점을 맞추고 계속해서 몇 년 이상 장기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시장엔 악재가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요동을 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반도체 주식들은요, 생각보다 꽤 대단하고 매력적인 산업이라는 겁니다. 파도 파도 계속 성장할 건덕지가 많이 존재한다는 얘기고요. 그러니까 SK 하이닉스든 삼성전자든 혹시나 지금 물려 있어서 걱정이 되시는 주주님들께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대단한 산업이니까 조금 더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조금 더 긴 안목으로 장기적으로 접근해 보셔도 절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걱정은 붙들어 매셔도 좋지 않을까요? 어쨌든 오늘도 삼성전자 관련돼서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사실 월요일이라 힘은 나진 않지만 다들 더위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